네, 연말을 앞두고 있는 이맘때가 이제 각 지자체들은 이제 올 한 해를 되돌아보는 그런 시기인데요. 자, 이곳은 황토 사과로 유명하고 전국의 hot place가 된 예산 시장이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최재구 예산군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민선 8기 출범 이후에 가장 누구보다 바쁘게 지내셨을 것 같은데요. 만족스러운 성과도 있으셨던 것 같은데 좀 어떠신가요?
열심히 뛰느라고 뛰었는데 이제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 제가 생각하는 예산군은 활기 있고 또 생기가 있고 희망을 갖는 그런 도시로 좀 재탄생할 수 있는 그게 제 희망이었습니다만은 우리 전국적으로 해서 알려진 예산 시장이 좀 뜨고 있습니다. 시장이 좀 성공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하나가 있다고 하면은 예산에 22여 년 동안 충남방적이라고 옛날에 제직업입니다. 그동안에는 이제 폐업이 돼서 문을 닫았었는데 그것이 저희들이 예산군에서 이번에 공모사업을 통해서 그것을 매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거로 인해서 신례원 지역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가 있다면은 내포 신도시가 있습니다. 신도시가 그동안에 예산 쪽에 상당히 불균형적으로 그런 문제가 있어서 국민들이 좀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다만은 요번에 그런 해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저희들이 계획을 했는데 그게 순조롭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예산시장이 전국의 핫플, 요즘 애들 말로 핫플이라고 하잖아요.
핫플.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렇게 될지 미리 예상하셨나요?
네. 전혀 예상 못했고요.
네.
<laughs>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예.
우리가 작년 4월부터 해서 지금 11월 지났는데 한 250만 명이 지금 다녀갔습니다.
와.
참고로 우리 예산군 인구가 8만밖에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예산 군민들이 깜짝 놀라고 전국에서 지금 저희 예산군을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된 이유는 크게 봤을 때는 저는 우리 예산 출신의 백종원 대표께서 예산이 고향입니다. 그분의 이제 고향 사랑의 그 말로가 이렇게 좀 정리가 잘 돼서 우리 예산에 큰 빛을 보게 해주셨고요. 아무리 누가 하고 싶어도 그것을 예산 군민들이 같이 호흡을 안 해주고 화합을 안 해주면 배척하면은 안 되거든요. 근데 우리 국민들이 똘똘 뭉쳐주셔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도와주셔서 지금까지 250만이라는 많은 사람들이 다녀가셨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예산이 발전할 수 있는 동력이 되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예산시장의 놀라운 변화가 점점 활기를 잃어가는 전통시장도 이렇게 다시 살아낼 수 있다라는 이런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면서 전국 지자체의 롤모델이 또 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지난 6월에는 삽교시장에도 특화거리를 조성해서 화제가 됐죠.
네.
삽교시장이 우리 예산의 전통시장들 다 똑같습니다만은 정말 하루에 20명도 오지 않는 그런 시장이 지금 흔하디 흔합니다.
네.
근데 우리 삽교시장이 우리 예산 팔미 중에 하나가 곱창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이게 돼지곱창인데 옛날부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들 입소문이 났던 지역인데 그것이 우리 예산군에서 그 아주 본격적으로 정비를 했습니다.
곱창이요. 예.
그렇게 해서 거기를 지금 운영을 해보니까 거기도 또 핫풀이 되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계신데 이 곱창은 또 겨울에 먹어야 별미입니다.
네.
그래서 올 겨울이 저도 기대가 되고 제2의 예산 시장이 되기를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게 될 거로 봅니다. <laughs>
저도요.
저는 그냥 육류를 좋아하는데 여기 윤주 씨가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제가 곱창
곱창 이런 거.
네.
사냥꾼이거든요.
맞아요.
네.
예.
오시면 제가 곱창, 그게 그리고 청소년, 우리 청년들 그 냄새가 나잖아요.
<laughs> 네. 예. 그렇죠.
근데 여기는 그 우리 백종원 대표가 여기도 도와주셨어요.
오.
그래서 훈제라든가 여러 가지 가미를 해서 일반 젊은이들도 와서 곱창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와, 그렇군요.
꼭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예.
<laughs>
<laughs> 음, 아,
예산시장에 이어 이제 삽교시장까지.
예.
또 예산군의 반가운 소식이 또 들려왔습니다. 이게 사실 또 몇 년 동안 숙원 사업이었는데요.
네.
같이 이제 내포역 신설이 확정됐습니다.
네.
이게 앞으로 어떻게 추진되는지도 좀 설명해 주십시오.
우리 내포역은 지난 1년여 동안 우리 예산 군민들이 숙원 사업이었고 그동안에 내포역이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군민들이 많은 노력을 해주셔서 역사를 짓게 됐는데요. 그것이 우리가 27년도까지 이제 역사가 완공이 되는 건데 요번에 충남도지사가 되신 김태흠 지사님께서 많이 신경을 써주셔서 25년 내후년 연말이면은 완공이 될 계획입니다.
네.
2년을 앞당기게 돼서 저희는 상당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역사가 생김으로 인해서 역사만 있으면 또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역사 주변에 역세권 개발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7월 12일 날 충남도와 또 충남개발공사 저희 예산군이 업무 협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27만 평의 부지에 우리가 새로운 미니 신도시를 만들면 지금 내포 신도시와 우리 지금 말씀드린 내포 미니 신도시가 가깝습니다. 한
네.
네.
2km, 2.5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붙어서 내포 신도시가 더 확장할 수 있는 아주 큰 기대를 우리 국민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충남 내포혁신도시에 수도권 공공기관 유치의 마중물 역할을 할 합동 임대청사가 건립된다고 들었는데요.
예.
이렇게 되면 예산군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까요?
이거 역시도 지난 8월 30일 날 한국자산공사하고 충남도하고 저희 예산군하고 또 이것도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20층짜리 건물이 3개 동이 생깁니다.
네.
대도시에서는 20층짜리라고 하면 별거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지역에서는 아주 큰 건물인데 거기에는 이제 내년 4월 총선이 끝나면 혁신도시의 정부 공공기관이 이전하는 계획이 지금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는 건물을 져서 들어오는, 지어서 들어오는 공공기관, 또 임대를 해서 들어오는 공공기관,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 저희들이 파악한 바로는 한 14개 기관 정도가 임대를 해서 들어올 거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20층짜리 3개 동에 한 5,300여 명 정도가 거기에 입주를 하게 되지요.
네.
그러면은 예산의 인구도 그만큼 늘고, 그래서 내포 신도시에는 우리가 공공기관에서 오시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그분들 가족들까지 정주할 수 있는 그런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이렇게 공공기관이 이전하면 자연스럽게 인구도 늘어나고 또 더 살기 좋은 예산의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네.
군수님, 그런데 삽교읍 일원에 대규모 농생명 그린바이오 클러스터도 조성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것도 그 지금 말씀드린 내포역 주변에 바로 옆에입니다. 그 옆에 이제 내포 그린바이오 클러스터라고 해서 첨단 농업, 농업 관련된 것을 전부 다 집적화를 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충남도하고 지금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50만 평 속 안에는 18만 평은 이제 스마트팜, 또 6차 산업단지로 해서 그 22만 평, 그다음에 그린바이오 그 안에는 벤처 캠퍼스라든가 여러 가지 연구기관을 한 10만 평 정도 해서 충남 농업, 또 대한민국의 농업에 우리 첨단 농업이 예산군이다. 이것을 할 수 있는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다양한 역점 사업들이 착착 진행되고 있을까요?
네.
지금 농촌이 사실 이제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많이 고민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예산군은 오히려 이제 인구가 늘었습니다.
네.
여기 어떤 노력을 기울인 결과라고 보시나요?
노력보다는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내포 신도시라는 도시가 생기다 보니까 우리 삽교읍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거기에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거기에 이제 인구가 늘어나기 시작을 했는데 제가 취임 처음 했을 때 한 7만 8,600명 정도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8만 1,300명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한 2,700명이 늘어났어요.
네.
그러면 이 조그만 예산군에서 한 개 면이 작은 면은 한 1,700명, 또 중간 정도 되는 면이 한 2,500명.
오. 예.
근데 2,700명 이상이 늘어났으면은 예산한테는 상당히 큰 아주 좋은
네.
그렇죠. 한 개 면 인구가 늘어난 건데.
현상입니다. 한 개 면이 늘어났습니다.
예.
그래서 내포 신도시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일련의 일들이 이루어지면 앞으로 예산군의 인구는 계속 늘어날 것이다. 거기에 매진을 해야 되고 우리 군정도 거기에 모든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또 최근에 정부가 의대 정원 확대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예산군에서도 지역민들의 건강권을 위해서 힘쓰고 있는데 군수님도 의과대학 신설에 대해서 좀 강조하는 목소리 내주고 계시죠?
우리 충청남도, 전라북도, 경상북도 이렇게 17개 시도 중에 이 3개 시도, 3개 도만 국립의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국립의대 언론에 지금 증원되는 문제에 대해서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만은 저도 역시 우리 국립의대, 우리 예산에는 공주대학교 예산 캠퍼스가 있습니다. 거기를 중심으로 해서 공주대 총장님도 그렇고 지금 도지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예산 캠퍼스에 우리 의대를 신설을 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우리 이쪽에 서남 북부권 이쪽에는 정말 전국 평균 1000명당 의사가 2.4명입니다.
어.
근데 우리 이쪽 제가 말씀드린 이 지역은 1.7명밖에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소아과, 산부인과 이런 건 아예 저희는 구경을 못 해봅니다. 그래서 이 농촌 도시를 살릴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의대가 신설이 되고 내포 신도시에 종합병원이 생겨서 이쪽 커버를 할 수 있는 서남북부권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의대 신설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산군 하면 가볼 만한 명소도 참 많은데요. 저는 특히 예당호 출렁다리를 좋아하는데 이 주변에 최근 다채로운 사업이 추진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러면 예당호가 더 멋있게 변하는 건가요?
저희가 출렁다리 다녀오셨다고 말씀하시니까 거기는 이제 기존에 만들어졌고 그 앞에 음악 분수가 있습니다.
네.
그 바로 옆에 우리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모노레일이 또 설치가 돼 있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찾아오고 계십니다.
네.
지금 벌써 한 30만 명 정도가 좀 다녀가셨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서 그치면 안 되고 저희가 그 바로 출렁다리 뒤에 70m짜리 전망대를 좀 만들고 있습니다. 내년 중반 정도 되면 완공이 됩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지금 어르신들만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 아이들이 요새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가자는 데는 부모님이 다 따라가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린이 모험 시설을 만듭니다.
어.
제가 지금은 오픈 못하지만 다 만들어지면 한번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고 그 안에 그 수변에 수상 안에는 우리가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그래서 그 지금 충남도에서 작년부터 제가 군수돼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수상에서 레저 시설을 할 수 있는 그것까지 준비를 해서 완벽하게 지금 예당호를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명소로 만들려고 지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우와.
실제로 예당호에 가보면 와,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음악 분수도 멋져요.
여기에 그 70m 전망대에다가 다양한 수상 레저 시설까지 쫙 생기게 되면 정말 명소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끝으로 이제 예산군 많이 좀 찾아와 달라고 군수님 한 말씀 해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예산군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희망이 있고 앞으로도 보여드릴 것이 너무 많습니다. 예산시장이 처음 시작돼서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산군이 앞으로도 더 발전할 수 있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잘 관리해서 여러분들을 모실 준비를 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아까 이제 한 2,700명, 800명 정도 이제 예산군의 인구가 늘었다고 하는데 우리 군수님 임기 사실 이제 하는 동안에는 최소한 10만 명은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예산군의 인구.
네.
자, 지금까지 예산군의 사업 성과와 앞으로 군정 계획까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최재구 예산 군수님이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